몸에 쌓인 나트륨 배출하는 방법. 몸에 쌓인 나트륨 배출하는 방법. 물을 많이 마시는 것 말고도 파슬리가 신장 해독에 도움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신장은 몸의 나트륨을 거르는 역할을 한다. 세계 어느 나라에서든 음식을 만들 때 소금을 사용한다. 그러나 최근 몇몇의 연구는 이 양념이 건강에 해롭다고 설명했다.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도 큰 걱정거리다. 신체가 정상적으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나트륨을 필요로 한다. 하지만 이것은 과하게 먹어도 괜찮다는 뜻이 아니다. 사실 전문가들은 요리를 할 때 소금을 넣지 않는 편이 더 낫다고 입을 모은다. 대신 다른 음식으로 나트륨을 섭취하는 게 더 좋다고 설명한다. 소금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심장질환이나 뇌졸중 같은 큰 병에 걸릴 수 있다. 또 체액 저류와 붓는 것의 주 원인이기도 하다. 다행스러운 점은 소금 섭취를 줄이면 신체에 쌓인 나트륨도 줄어든다. 몸에 쌓인 나트륨 배출하는 방법. 물을 더 많이 마시기. 물을 마시면 담음을 배출시킬 수 있고 나트륨도 소변으로 배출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물 6잔에서 8잔 정도 마시는 것이 좋다. 간단한 습관이지만 몸을 해독하고 붓는 것을 예방할 수 있는 건강한 습관이다. 요리를 할 때 소금을 넣지 않는다. 많은 사람들이 소금을 꼭 필요한 재료로 여기지만 이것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을 찾아보는 게 좋다. 아니면 요리를 할 때 저염식으로 할 수도 있다. 하지만 수프, 통조림, 냉동식품, 가공육 등에는 소금 함량이 높다는 것을 꼭 기억하자. 이런 음식 대신 신선한 과일이나 야채를 많이 섭취하면 나트륨 배출에 도움된다. 소금 대신 다른 양념을 하자. 소금을 대신할 수 있는 양념이 있다면 요리할 때 소금을 넣지 않는 게 조금 더 쉬워질 것이다. 소금보다 건강한 양념인 마늘, 신선한 상태의 후추, 카레 가루, 파슬리, 오레가노와 로즈마리 같은 것으로 소금을 대신할 수 있다.
운동하기. 땀을 흘릴 수 있는 운동을 매일 하는 게 좋다. 걷기나 댄스, 조깅, 사이클이나 사우나를 가서 땀을 흘리면 나트륨이나 노폐물을 배출시킬 수 있다. 이런 운동을 할 때 꼭 물 한 병 챙겨 나가자. 몸에 쌓인 나트륨 배출에 좋은 파슬리. 파슬리는 신장 정화에 좋고 소변으로 독소를 배출시키는 허브로 알려져 있다. 또 신장은 혈류의 나트륨이나 노폐물을 필터링하는 역할을 하는 장기로 신체 해독에 있어 매우 중요한 장기이다. 파슬리를 어떻게 하면 될까? 파슬리로 신장 해독 효능을 보기 위해서는 파슬리차를 만들면 된다. 물 1리터를 끓여 파슬리 잎 한 줌을 잘라 넣고 10분간 끓인다. 다 되면 공복에 이 차를 마신다. 남은 것은 유리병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해두고 하루에 여러 번 꾸준히 마신다. 기억할 점. 위에서 설명한 다른 방법과 병행하고 자주 마셔야 큰 효과를 볼 수 있다. 파슬리차는 신체를 해독하고 나트륨을 배출시키는데 좋을 뿐만 아니라 체액 저류와 고혈압 예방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도움된다. 하지만 무엇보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할 때만 가능하다는 것 꼭 기억해두자.